자, 과거와 현재까지만 읽을게요. 러브카드 첫 장에 떨어졌고 정카드로. 뭔가 준비는 다 되어 있는데 뭔가 진전은 안 되고, 어? 준비만, 마음으로 준비만 되어 있지 뭔가 한 발자국으로 뛰지를 못하지. 붙잡고 가는 건 변, 변함이 없어. 이분은 뭐 때문에 지금 뭐 그만둬야 될까요 말까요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끝내, 이게 데스카드 뒤집어졌지. 끝내고 다시 시작하겠다는 생각이야, 이 사람 마음은. 자, 사랑 카드 나왔고 준비는 다 되어 갔는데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했는데 발을 안 내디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 그래도 변함은 없잖아. 꽉 잡고 있잖아. 그래서 끝내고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 여기서 여기가 뭔가 섭섭한 것 같아. 지금 현재 카드거든. 여태까지 움직임은 이런데 뭔가 제스처나 이런 것들이 보이질 않아. 어, 지금 현재 카드 이게 뭔가 열심히 자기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고 뭐가 움직이질 않는다고 지금. 그래서 지금 섭섭한 거야. 그지? 이게 현재 카드야. 알다시피 되게 신중한 거야. 엄청 신중한 거야, 이 사람은. 솔직히 이게 신중한 일이 아닐 수 없잖아. 그지? 머리가 기가 막히다니까. 남들보다 몇 발자국을 앞을 봐. 어떻게 보면 답답할 수 있다? 그러면서도 수동적으로도 보인단 말이야. 응? 저 사람이 왜 그러는 줄 알아? 뭔가 마무리를 다 하려고 그래. 아픈 일 없으려고. 자기가 뭔가 후회하거나 아픈 일 없으려고. 그게 어떤 부분인지는 본인은 알겠, 알겠지만 나는 몰라. 그냥 카드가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완벽주의자 같지 않은데 자기가 생각한 것만 완벽하다니까? 평상시에 다른 것들은 완벽하질 않아. 답답해. 어쩔, 어떻게 보면 답답하다니까? 근데 자기가 발벗고 뛰는 것만 완벽히 가는 사람이랑 속마음 이거지 뭐야. 뭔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은 거지. 정카드 떴잖아. 그거에 대해서 접고 있으라 그랬지 내가. 신경 끄라 그랬지. 멘탈 훅 가. 이 사람은 시작해도 별반 다른 게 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고. 다시 시작을 해도. 내 카드가 기본 잡혀있는 게 이, 삼 개월의 운이지만 내가 볼 때 이건 이, 삼 개월의 운이 아니야. 이 사람 되게 신중해. 아직 미래가 가지도 않았어. 아픈 것도 한참 아파야 될 거고. 근데 그대라도 좀 마음을 편하게 해주면 안 되냐? 내가 이 카드를 보려고 어저께 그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분명히 어저께 그랬어. 접어라. 그냥 지지고 볶고 알아서 하게. 욕심내지 마. 인연이라는 거는 누가 욕심낸다고 맺어지고 끊어지는 게 아니야. 알겠어? 편하게 해주는, 우리 방에 그렇게 들어오고도 모르냐? 사람들이 뭐래냐? 아, 저 되게 잘해줬어요. 저 되게 잘해줬어요. 잘해준 건 네 생각이고 편하게 해준 건 네 생각이고 열 개 중에 아홉 개를 편하게 해줘도 정작 편하게 해줘야 될 거를 못 해주게 되면 그 사람은 힘든 거야. 본인이 본인을 힘들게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정말 막상 내가 질르잖아? 나한테 와서 분명히 선생님 재회, 재회될까요? 아주 그러기만 해봐. 아주 안 봐줘. 딴 방 가서 봐. 그딴, 그딴 짓 하고서는 나한테 재회될까요? 오면은 안 봐. 내 손으로 쳐놓고서는 재회될까요? 물어보면. 알겠어? 후회 없을 때까지 하라 그랬지 내가. 내 손으로 치든 내가 까이든 후회 없을 때까지 하라고. 그리고 내가 어제도 그랬지. 그런 거 신경 끊고 자기 몸 관리나 잘하라고. 자기 건강 관리나 잘하라고. 올해 안 좋다니까. 정신 똑바로 챙겨. 응?